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여러분들은 어, 보고 믿어요? 안 보고 믿어요? <laughs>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대상에 따라 다르죠. 안 보고 믿을 사람이 있고 보고 믿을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서로 싸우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은 보고 믿으면은 안 되고 안 보고 믿으면 되고 이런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이미 그렇게 하고 있어요. 보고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보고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반대로 하면은 절단 납니다. 보고 믿어야 되는데 안 보고 믿는데 이게 사입이야. 근데 안 보고 믿, 믿어야 되는데 보고 믿는데 이거는 철저하게 계산만 하는 사람입니다. 기본 원칙이 가족들은 사실 안 보고도 믿어줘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가족 아니에요. 그죠? 근데 가족이 아닌 분들은 믿기 위해서 좀 봐야 돼. 이게 헷갈리면 안 되는 거죠. 저도 이제 학교에 이제 오래 있다 보니까, 음, 신부님마다 약간씩 다른데 어떤 분들은 다 믿어. 학교에 예를 들어서 에어컨을 설치를 이렇게 뭐, 이렇게 그 비즈니스 때문에 이제 뭐 계약을 맺으러 설명하러 오는 사람한테는요, 그분이 얘기하는 것이 A면 A 플러스까지 안 보이는 거니 다 믿어주는 거야. 그거는 좀 그렇잖아요. 그죠? 예. 그건 좀 따져봐야지. 이렇게 저렇게. 그리고 오십시오. 이렇게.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선택과 결정이라고 하는 중요한 가치로 확인될 수가 있는 겁니다. 믿음은 아, 다른 행위가 아니고 선택할 건 선택하고 결정할 걸 결정해야 되는데 이것이 서로 헷갈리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제일 독서는 철저하게 보고 믿는 사람들의 내용들입니다. 사도들이 어떤 사도들이었어요? 그들도 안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예수님처럼 병자들을 고치고 기적도 행하고 이적을 행하니까 오늘 제일 독서에 그런 말을 했잖아요. 신자들이 점점 불어났다. 그분들은 다 보고 온 사람들이야. 저도 만 삼 년 전이죠. 지금 사 년째인데 이천십구 년도 일월 말인가 우리 교우들이 미사가 이천사백 명까지 왔어. 나, 나를 보려고. 나 보고 한번 나와볼까. 본당 신부가 새로 왔다는데 어떤 인물인지 하고 보려고 해서 한번 이월달 이쪽에는 이천사백, 이천오백 명을 찍었는데 <laughs> 한 달 지나니까 그냥 이천 명이더라고. 실망하셨나 봐.
이게 보고 믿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이거 정확 볼 걸 보고 안 볼 걸 안 보여야지. 이게 무조건 그 양쪽으로 양극단으로 가서는 이게 위험합니다. 위험. 뭐든지 위험해요. 오늘 제이독서는 정말 안 보고 믿는 대표적인 요한의 성령에 이끌리는 시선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보고 믿을 것은 보고 믿고 안 보고 믿을 것은 안 보고 믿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보고도 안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보고도 전혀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이제 문제죠. 믿음이라는 목표치에서 방법이 보냐 안 보냐가 방법이지 방법이 절대적이지 않아요. 다만 이 방법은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 균형을. 반대로 가면 오히려 하나만 주장하는 게 낫죠. 안 보고 믿는 것은 성령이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고 믿는 것은 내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이것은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조건 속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오늘 복음에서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평화가 너희와 함께, 평화를 여러 번 말씀하시고 또 숨을 불어넣어 주시고 또 용서의 은총을 주세요. 이거, 이거, 이, 이 세 가지는 전부 다가 안 보고 믿는 선물들이에요. 음. 여러분 평화가 보입니까? 숨이 보여요? 용서가 보여요? 그러나 내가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토마스에게 에, 질문을 하죠. 토마스는 아, 사실 토마스도 안 보고 만약 어디만 안 갔었다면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믿었을 거예요. 찔러보지도 않고도 미, 믿었을 겁니다. 근데 그 상황이 그때 없었기 때문에 토마스는 보고 믿는 어떤 물질주의자도 아니고 뭐 주님을 만났던 제자들은 안 보고도 믿는 뭐 영적주의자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물질주의자이면서 동시에 영성주의자가 돼야지 하나만 선택하는 것 자체가 인간의 하느님 모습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이미 보이게 하는 영이 있고 또 어, 안 보이는 것에 대해서 영에 이끌리면 안 보이는 것이 보이는 것이고 육에 이끌린다는 것은 당연히 보이는 것을 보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토마스에게 그런 말을 하잖아요. 내 손을 보아라. 손을 뻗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하는 거죠. 의심을 버리라고 그랬어요. 의심을 버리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건 대표적으로 즈카리야에 대해서 보시면 되고, 의심하지 않는 모델은 성모님을 두고 우리는 모델로 찾을 수가 있어요.
성모님은 안 보고도 믿는 분의 대표적인 분이고, 토마스는 보고도 믿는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그럼 우리 분 여러분들 어떨까요? 예. 마리아와 토마스의 이 기능이 내 안에 다 있는 건데 그 기능을 어떤 분들은 보이는 것에만 추구하는 분들은 자기를 잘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안 보이는 것도 영에 이끌릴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말씀드린 대로 의심의 뿌리는요, 다시 말하면 음, 안 보는 걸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영에 이끌린다는 건데, 영에 이끌리기 위해서는 내 에고를 초월할 때 영에 이끌리는 겁니다. 내 에고에 사로잡혀서는 영에 이끌리기가 참으로 어려워요. 본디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고 육적인 존재이지 영혼의 존재는 아닙니다. 영혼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지만 영혼은 존재가 아니고 영적인 것이 존재이고 육적인 것이 존재이에요. 그런데 영적과 육적이 너무 다르니까 영혼이라고 하는 것이 중개를 잘하면 좋은데 중개는 하지 않고 방해를 하기 때문에 심란하고, 지금 우리 이 세상도 영과 육의 아름다운 상태라기보다는 에고의 상태로 이 세상이 이렇게 변화됐거든요. 자각한다는 거, 그리고 영으로 안 보이는 걸 본다는 것은 깨어있는 건데, 그 깨어있는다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아닌 것을 점점 내려놓고 내가 아닌 것을 버리는 것이 영적인 존재와 육적인 존재의 균형을 이루는 하느님이 원하는 삶을 살고 또 내가 나답게 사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는 온전히 하느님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육적인 존재는 정말 인간으로서 내가 원하는 걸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과 하느님이 원하는 것이 같이 가는 것이 보이는 거 안 보이는 것이 믿음으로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도 누구는 받았고 누구는 안 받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모두가 받았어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믿음을 향해서 영적인 존재의 가치와 육적인 존재의 가치를 잘 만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영혼의 건강함, 영혼의 돌봄이 아주 중요합니다. 돌보지 못한 영혼 때문에 이 세상이 이런 상태가 되고, 돌보지 못한 영혼 때문에 내가 안 보이는 것은 전혀 없는 것으로 보이는 것도 의심하는 겁니다. 의심의 뿌리는 에고입니다. 구체적으로 생각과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사에 나한테 다가오는 모든 사람과 모든 일에 있어서 생각으로는 선택을 하십시오. 잘하시면 돼요. 나한테 다가오는 모든 감정과 감각들은 마음의 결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온전히 의심을 버리고 믿기 위해서는 생각의 선택과 마음의 결정을 하면 됩니다. 그것이 영혼의 기능으로서 영적인 삶과 육적인 삶을 균형 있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의 삶의 형태는 확실히 다릅니다. 이러한 형태의 삶을 잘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로 어떤 그 기준이 있는데 뭐냐면 대상을 나와 앞에 있는 대상이 있잖아요. 믿음의 삶을 잘 사는 사람들은 바로 관계를 잘 맺는 사람들이 믿음을 잘 사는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삶과 육적인 삶이 건강한 사람들은 대상을, 대상과 관계를 잘 맺어요. 그 사람을 이렇게 조절하지도 않고 끌어당기지도 않고 잘 관계를 맺는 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근데 그러지 못한 사람은 어떡하냐? 대상을 좋은 관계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을 사용해버려요. 일회용 화장품처럼, 일회용 뭐 스티커처럼, 일회용품처럼 썼다 버리고 썼다 버리고 썼다 버리고. 사람인데 사용을 해요. 본인이 사용한지도 모르고 사용합니다. 패싱이란 말도 하잖아요. 그죠? 사람은요, 사용하지 말아야 돼요. 사랑은 사용하는 존재가 아니라 대상과 관계를 맺는 존재가 사람인 거예요. 하느님이 사랑과 사랑을 관계를 맺기 위해 오신 것처럼 특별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좋은 대상을 찾는 것이 상당히 필요해요. 옛날에 그랬잖아요, 부모님. 친구 아무나 사귀지 마라. 그죠? 좋은 대상 찾는 건 너무너무 중요해요. 남녀 같으면 평생 반려자로 살아갈 대상을 잘 선택해야 된다는 것은 서로 대화를 많이 하고 잘 봐야 돼. 그럼 구체적으로 보시면 돼요. 좋은 대상을 찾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급하게 가면은 잘 안 돼요. 급하게 가면 갈수록 분명히 그 길은 정말 아, 행복할까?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좋은 대상을 찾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첫 번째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는데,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내가 좋은 대상이 되어주는 겁니다. 내가 정말 좋은 대상이 되어주면 상대방도 그렇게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좋은 대상을 찾는 것, 성당에 와서 우리 모든 교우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이 될 수 있겠죠. 친교를 나누고 또 좋은 내가 좋은 대상이 되어주는 것, 뭐 대부대모를 쓴다든가 봉사자가 된다든가, 그렇죠? 사목위원이 된다든가 아니면 성령처럼 뒤에서 잘 도와준다든가, 이게 좋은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삶이 우리 나도 건강하게 하고 이 공동체와 이 세상을 건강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을 경우에 좋은 대상을 찾지 못하는 삶은 관계를 오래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오랜 관계를 맺은 사람들은 좋은 대상이 서로 되어주고 되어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결혼 생활이라든가 연인 관계라든가 가족이라든가 직장, 특히 가정에서 남편과 부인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특별히 그렇습니다. 성당에서도 그렇고요. 서로 서로에게. 이것이 바로 보고 믿는 것과 안 보고도 믿는 똑같은 방법이 다르지만 한 목표가 될 때 부활의 기쁨을 나눌 수 있고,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의 행복입니다.